그다음에 소팅. 처신이 아니라 사신 아닙니까? 사이클입니다. 네, 달리는 모습도 참 보기 싫네요.
참 보기 싫네요.
네, 아까 전에 저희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가위바! 뻥까지 마세요! 뻥까지 마세요!
했잖아.
소띵님 미쳤나요?
했죠, 했죠, 했죠. 가위바위보 했죠.
예, 했긴 했어요.
했습니다. 바로 해야죠. 이제 저희가 50초를 하겠습니다.
다 잡아주겠습니다.
50초.
19, 18.
빨리!
야, 카메라맨 왜 이렇게 빨라? 야, 카메라맨 왜 이렇게 빨라?
우유 창고로 가자. 왜?
야, 없다, 진짜.
왜 갑자기?
예,
빨리.
카메라맨.
빨리 오십시오.
없어요, 없어요.
빨리 와, 빨리.
야, 이렇게 나가도 너무. 잠시만 나가세요, 제발.
빨리 그냥 가.
아, 잠시만요.
그냥 가, 빨리.
빨리 잠시만요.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민주님이, 아니, 사이클님이 너무. 아, 빨리 가세요.
똑같은 길.
없긴 없는데 한번 쫓아가세요. 자꾸 소리 내면 안 돼. 자꾸 소리 안 돼.
야! 아니, 소띵이 저길 보고 있으시죠?
좀 가깝게 해봐. 이렇게 걸려가지고. 근데 아직 사신님은 안 오는데, 근데 좀 뭔가 두렵지 않아요?
근데 제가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네, 까발리. 손대지 마요.
네, 없는데요?
책들 다들 빨리 뛰어. 소리 들리시나요? 좀비, 좀비, 좀비다. 좀비다!